준비되지 않은 의료 민영화가 생각보다 더 빠르게 다가올 것 같습니다. 정부도 국민도 각자와 서로를 위한 대비를 서둘러야 할 때입니다. 지난 정부의 의대 이천 명 증원 문제는 보건의료 정책과 건강보험 재정 운용에 대한 장기적 방향성이 없다는 것이었습니다. 이제 그 방향성은 나온 것 같습니다. 대한민국의 필수 의료는 이제 공공의료로 운영됩니다. 이번 개편 방향을 시작으로 대한민국 정부는 인력과 재정과 책임을 모두 가져가게 된 첫 발을 비로소 떼었습니다. 지금까지 민간의 동력에 사실상 무임승차해왔던 과거는 종료되었습니다. 세금과 행정력이 이제 공공의료의 새로운 동력이 됩니다. 건강보험이 올해부터 명백히 재정수지 적자로 전환되면서 건보공단은 의료기관을 직접 계도하고 지급 거절도 고려하겠다고 합니다. 심평원이 핵심 의료 영역에 제값을 쳐주지 않은 지는 오래되었지만 이제 공단이 특사경까지 동원해 값 자체를 쳐주지 않겠다 선언했으니 핵심 의료의 명맥은 더더욱 국가가 책임을 지고 공백 없이 이끌어야 할 겁니다. 이것은 준비되지 않은 의료 민영화의 신호탄이 됩니다. 부자와 권력자는 어떻게든 우회로를 거쳐 고급의 의료를 더 빠르게 받고 평범한 국민들은 그런 의료가 존재하는지조차 알 수 없어 모르고 포기하거나 감당할 수 없는 비용에 알고도 포기하게 되는 나라. 저는 대한민국의 의료가 그렇게 되지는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니 이제 우리 정부가 해결해야 할 숙제가 많겠습니다. 첫째, 건강보험 붕괴로 급여 영역에 대한 통제와 개입이 더 강화될 텐데 유능하고 숙련된 의료진일수록 더 빠르게 탈출하게 될 겁니다. 그들이 탁월하게 해내던 기술 자체가 사라지는 것을 어떤 방법으로 막을 수 있을지 고민해야 합니다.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유능한 의사이지 아무 의사가 아닙니다. 둘째, 그러면 정부는 비급여 영역도 관리하겠다고 나설 텐데 그렇다면 대한민국은 앞으로 무서운 속도로 발전할 세계 각국의 선도적인 치료 기술은 포기해야 할 겁니다. 미국의 신약, 일본의 신기술, 그 나라의 국민들이 발빠르게 누릴 때 대한민국의 국민들은 못 누리거나 비싸게 누리거나 비행기 값까지 더해야 할 겁니다. 전 세계의 어느 나라도 민간 영역을 억압하면서 공공의료 정책만으로 값싸고 빠르고 질 좋은 의료를 이룩한 전례는 없음을 대한민국 정부는 냉정하고 겸허하게 인정해야 합니다. 대한민국에 필요한 것은 탁월한 수술이지 최소한의 반창고가 아니기 때문입니다.
셋째, 의과대학과 수련병원의 교육 기능을 재건할 방법을 최대한 빠르게 찾아야 합니다. 전국 대학병원에는 이제 은퇴를 앞둔 소수의 거장과 사직서를 가운 속에 품고 다니는 극소수의 허리세대만 남았습니다. 연구의 기반이자 임상의 울타리이고 의과학과 의공학의 기틀이 되는 기초의학은 대학원생조차 없으니 멸종 완성 단계에 이르렀다고 봐도 과언이 아닙니다. 의과대학 커리큘럼을 이제는 살펴보셨기를 바랍니다. 이십사, 이십오 학번이 doubling되고 휴학생들의 복학도 대비되지 않은 상황을 고려할 때 향후 오 년간의 의대교육 이천이십사 년부터 앞으로 십 년간 양성돼 대한민국 역사상 가장 많이 배출될 의사들의 학문적, 기술적 품질을 대한민국 정부가 담보해 주십시오. 국민 앞에 나타나야 하는 존재는 인체와 의학을 통합적으로 이해하는 의사이지 어깨너머로 진료 의뢰서 쓰는 법만 겨우 익힌 유사의사가 아닙니다. 십 년 뒤 저의 정체성이 정치인일지 의사일지는 잘 모르겠으나 십 년 뒤부터 저의 상태는 명백히 환자일 겁니다. 저는 제가 깊은 산속에서 등산하다 심장마비가 오더라도 어디선가 닥터 헬기가 나타나 저를 즉시 신속하게 데려가 주기를 바랍니다. 어느 지역, 어느 도로에서 교통사고가 나더라도 구급차가 저를 가장 정확한 곳으로 이송해 주기를 바랍니다. 새로운 감염병이 창궐한다면 격리실도 의료진도 넉넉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므로 의료의 공공성에 대한 국가의 역할과 책임은 강화되어야 합니다. 그러나 제가 특별히 어려운 병에 걸리거나 저희 가족이 해외에서 새롭게 성과를 내고 있는 치료법이 존재하는 병을 겪게 된다면 저는 아마 어떤 방법을 써서라도 내 가족, 내 부모, 내 자녀에게 세계 최고의 치료법과 최신의 약물들을 써보고 싶을 겁니다. 큰 병이 아니어도 나의 삶을 보다 윤택하고 활기차게 해줄 기술이 있다면 그 또한 여건이 허락하는 한 누리고 싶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대한민국 국민 모두가 그랬으면 좋겠습니다. 그러기 위해 국가는 의료의 자율성을 가급적 가능하면 결코 훼손시키지 말아야 합니다. 공공의료는 공공의료답게 국민들을 안전망으로 지키고 민간의료의 자율성은 그 탁월함과 기민함으로 더 나은 의료기술을 지향하며 그를 통해 전 세계를 압도하는 바이오 산업의 방향성까지 가져가는 것. 대한민국은 반드시 그렇게 가야 합니다. 국민들의 세금과 환자들의 시간과 대한민국의 행정력이 파편화된 근시안적 정치 속으로 사라지기 전에 포기하지 않고 경고하고 끊임없이 제안하겠습니다. 대한민국 국민들의 생명과 건강, 대한민국 의료의 최대한의 안정과 발전을 진심으로 기대하는 최후의 보루, 이곳은 개혁신당입니다.